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 2022년 9월 21일 수요일입니다. 본방송 조금 늦었습니다. 오후 4시 본방송 오늘 좀 양해해주세요. 제가 또 본업이 있다 보니까 조금 하다가 늦었습니다. 그래도 또 간단하게 본방송은 해야죠. 잘 됐습니다. 556.1, 야, 5%, 5.01%가 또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일봉으로 볼까요? 일봉으로 봤을 때는 전반적인 흐름은 뭐 이렇게 되고 있고, 조금 더 깊이 있는 우리 프로 차트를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RSI, Relative Strength Index를 봤더니, 자, 여기 한번 이 82 라인은 정말 희열, 사람들이 열광하는 단계입니다. 지금이라도 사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게 하는 이 희열의 단계다. 희열의 단계는 이미 이 바닥 이런 데서, 쉽게 말씀드려서 이런 데, 이런 데, 이런 데, 이런 데서 매수한 사람이 느끼는 것을 희열이라고 합니다. 이미 오른 거에서 올라타는 사람이 느끼는 그런 희열이 아닙니다. 참고하시고, 중요한 건 또 이 정도 비슷하게 또 희열 공간이 왔기 때문에 지금 기술적으로도 RSI적인 면에서도 하방으로 내려가고 있는 것이다. 그동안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소화 매물이 나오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거 내려가고 있는데 지금 다시 말씀드리지만 -5% 지금 이 시각 현재 -5% 내려가고 있는데, 아, 리또속, 아, 내가 왜 이런 생각이 드신다면 외람되지만 조금 반면 교사로 삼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 구독자도 많고 시청률도 좋으니까 말씀드리는데요. 자, 이 구간에서는 사는 게 아닙니다. 희열 구간은 이미 사둔 사람들, 이런 데서 사둔 사람들이 느끼는 구간이 이 희열 구간이에요. 여기서는 건드는 게 아닙니다. 공개 방송이지만 말씀드릴게요. 왜 갑자기 떨어져요? 떨어지는 데는 이유가 없죠. 그러나 굳이 꼭 기술적인 이유를 찾는다면 이것 때문에 그렇다. 그러나 그나마 희망적인 것은 그래도 완만하게 봤을 때, 좀 길게 봤을 때 이것은 상승 분위기이기 때문에 그래도 여지는 남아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되겠습니다. 자, Money Flow Index하고 Relative, 아니 그 윌리엄스 퍼센트 리차드는 이 흰색 부분은요, 제가 저희 회원분들께 알려드리고 있는데, 회원분들 가입하신 분들은 자, 많이 가입하시는데요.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멤버십 원하신 분들 하루에 100원입니다. 얼마냐고 물어보지 마세요. 그냥 리플 갖고 있다는 증거만 되시면 됩니다. 100원. 이것만 하시면, 자, 방금 5% 급락 불안하시면 보세요. 자, 급락 필수 방금 올려드렸습니다. 따끈한 거 보시고, 그 다음에 멤버십 참 좋습니다. 아마 이미 오래전부터 가입하신 분들은 뭐 이미 다 말씀드렸고요. 반등 나오는 시점이라고 그냥 제목에다가 가르쳐드렸어요.
그래도 싫다면 뭐 어쩔 수 없죠. 그러나 저라면 한 번쯤은 구독해보겠다. 참고하시고, 자, 무료 구독도 있습니다. 구독자 45,100명. 야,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광고 간단하게 한번 두 개만 해볼까요? 광고가 싫으신 분들은 조금 살짝 90초 정도만 스킵해 주시고, 근데 요즘 분위기 리플 좋으니까 한번, 야, 저 코인키스 대표 열심히 한다 그러면 여러분께서 보시는 영상 이거 딱 터치하시면 두 가지를 광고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 보시는 것처럼 우리 코인원 차트 이거 코인키스 추천 초대 코드 이거니까요. 궁금하신 분들, 아, 나는 좀 하고 싶다. 뭘 하고 싶냐면 코인원의 바닥에 깔려 있는 거 지금 좀 떨어지고 있는데 이때 한번 잡아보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언제든지 제가 동그라미 친 추천 초대 코드 입력하셔서 가입하신 후에 단타 치시면 많진 않지만 소액이지만 수수료 혜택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고요. 다음 보조 배터리 간단하게 한번 광고해 볼까요? 보조 배터리는 필요합니다. 왜 필요하냐면 단타 치는 분들 만약에 핸드폰 배터리 나가보세요. 그러면은 아마 20% 먹을 걸 1% 먹고 막 이런 적, 저도 그런 적이 있어요. 그래서 꼭 갖고 다니는데, 일반적인 배터리는 너무 무겁잖아요. 근데 이거 어떤 저희 구독자가 하는 사업입니다. 뭐 직접 뵙진 않았지만 20만원에 광고료를 드릴 테니까 조금 한 1분만 좀 언급해 주세요 라고 했는데요. 이거 안 받겠습니다 라고 해서 제가 11개를 샀거든요. 5개 사고 또 3개 사고 또 3개 사고 이렇게. 왜 많이 샀냐면은 다 뺏겨요. 너무 좋아서. 이게 왜 좋냐면 일체형이에요. 케이블 필요 없어요. 바로 꼽으면 바로 충전. 제일 큰 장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빠르다. 이 보조 배터리 중에서 가장 빠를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가볍다. 거치대도 있고요. 그리고 뭐 저도 20대는 아닙니다만 20대 아니는 거 인정할게요. 근데 이거 딱 꽂고 다니잖아요. 굉장히 젊어 보입니다. 이런 느낌이 나요. 아, 진짜 센스 있어요. 막 어떤 분들은 막 이렇게 막 나이든 막 이렇게 막 두꺼운 막 주렁주렁 달고 다니잖아요. 아유, 여러분께서 설령 40대, 50대라고 할지라도 이거 딱 꽂고 다니면, 또는 이거 하나 갖고 다니면, 와, 정말 선생님 센스 있으시네요. 야, 선생님, 저 젊은 감각이시네. 이런 이야기 들을 겁니다. 저도 많이 들었어요. 20대 초반이래요, 세상에. <laughs> 궁금하신 분들은 하시고, 어디 한번 볼까요? 저는 또 최신순으로밖에 안 봅니다. 최신순. 무주작. 자, 끝났습니다. 이겁니다. 감사합니다. 쓰기에도 편리하고 보관도 용이함. 끝! 두 개 구매했어요. 휴대 간편, 충전 빠르고 제품 상태 좋고, 뭐 끝난 거 아닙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아마 사보시면 분명히 도움 될 겁니다. 이렇게 충전하시는 거예요. 특히 매매하시는 분들은 저는 필수템이 아닌가, 그리고 이동 잦으신 분들은 필수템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지금 물량 좀 풀렸어요.
아까는 8핀 품절되는데 지금 8핀도 풀렸습니다. 그래서 갖고 싶으신 분들은 하나씩, 또는 여러 개 사고 싶으신 분들은 여러 개씩 또 이렇게 쟁여두세요. 그러면 좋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 559.6. 자, OB라는 것 잊지 마십시오. 자, 제 방송 처음 접하신 분들은 OB라는 것은 550원에서 559원, 599원까지를 뜻하는 거니까요. 자, 어느덧 OB까지 왔습니다. 와, 정말 잘해주고 있습니다. OB 좋습니다. 좋고요. 그리고 다른 지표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플이 뭐 진짜 제가 슈퍼 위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리플의 super week다. Super week는 느껴야 된다. 300, 아니 3,891개 알트코인 중에서 현재 1위. 이거죠. 이거죠. XRP라는 암호화폐는 원래 비트코인은 대장주니까 뭐 인정하더라도 비트코인, 아니 저기 리플과 그 다음에 이더리움의 이런 양대 산맥 이렇게 가야 되는 겁니다. 좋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지표 좋죠. 아, 근데 오늘 이 기사 하나 한번 여러분께 소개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리플 SEC와 거의 끝났다. 종전 선언, 우린 남북관계 종전선언만 있는 줄 알았는데 또 그런 이야기가 언급이 돼 있는 부분을 제가 발췌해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큰 내용은요. Ripple adds over 20% in a week. 한 주에 20%. 그러니까 슈퍼 위크가 될 겁니다 라고 시작했을 때부터 벌써 저희 방송을 또는 아까 말씀드린 특히 방송도 방송이지만 우리 멤버십 가입하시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눈치챘을 것이다. 저는 눈치를 많이 드렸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20%에 리플로 20%, 그리고 지금 이렇게 분위기가 좋지 않은데 20%. 아, 깔끔합니다. 정말 좋고요. 아, 이 소송과 관련된 것은 또 저희 채널과 자매 채널인 또 코인 우먼이라는 게 있습니다. 코인 우먼 채널은 저희 아나운서, 저희 방송의 아나운서였는데요. 10초만 잠깐 말씀드리면 여러분께 좋은 채널이니까 추천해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도 구독 많이 해두세요. 자, 약식 판결 깔끔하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아주 깔끔합니다. 아주 깔끔해요. 그리고 이분 이따가 한 5시에 아마 올린다고 하더라고요. 5시에 또 올라갈 테니까 그 유튜브 검색창에서 코인우먼 검색하셔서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한번 보세요. 이분 되게 경제학 전공자예요. 저는 영어 전공자예요. 근데 이분은 경제 전공자예요. 그래서 굉장히 신랄하게 여러분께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저희 채널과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니, 자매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께 정보 하나 드리는 거고요. 아, 그리고 굉장히 좋았다 하는 이야기, 뭐 굳이 이걸 번역할 필요는 없겠습니다.
근데 이제 좀 리플의 이런 20% 급등이 좀 고무적이었던 이유는 저 개인적으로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전히 마켓 시장은 약간 그 베어 마켓이거든요. 약세장이거든요. 그래서 뭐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한 주에 무려 13.58%나 마이너스가 됐는데 우리는 무려 그 반대로 플러스 20%. 이것을 통해서 리플의 힘을 우리는 엿볼 수 있었다. 그죠? 그래서 massive liquidations, 그 대규모 청산이 있어서 전반적으로 또 빠지는 것도 있었다. 뭐 이런 것들은 저희 방송에서도 속보로 몇 번 다 말씀드렸으니까 넘어가고 뭐 차트는 굳이 제가 분석이 될 필요 없죠. 이렇게 똑같이 아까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이 부분까지 간단하게 보면서 저희가 좀 방송이 좀 늦었기 때문에 오늘 길게 좀 하진 않겠습니다. 자, 리플이 오른 이유는 여러분이 또 다 알고 계실 수 있겠습니다만 이 9월 19일, 9월 19일부로 as of September 19th 이 호건 앤 호건의 제레미 호건 변호사가 9월 19일에 동그라미 쳐놓으라고, 웬만하면 호건 변호사가 그런 말씀 안 하시는데 지난주부터 계속 동그라미를 치래요. 그래서 동그라미를 쳐봤더니 정말 슈퍼 week가 현재까지 진행되고 있다. 자, FOMC 금리와 관련된 것도 오늘 제가 간추려서 여러분께 방송을 해드릴 예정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렇다는 이야기입니다. 긴급히 판결을 내리라. Rule it urgently. 양쪽에서 바라는 거예요. SEC도 마찬가지고 XRP도 마찬가지고 긴급히 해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 충분한 증거, 충분한 gathered adequate evidence, 충분한 정보를 수집했다. 양쪽에서. 그리고 it didn't violate any securities laws in the United States 입니다. 리플은 그 어떤 법도 위반하지 않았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이 부분 중요하니까 밑줄 긋겠습니다. The call for ruling assured the Ripple community that the two-year court case was almost over. 이 부분이 오늘 제목과 연관된 것이죠. 2년간의 법정 소송이 거의 끝났다. 남북관계 종전선언과 비슷한 느낌의 메시지라고 생각합니다. 2년여간의 2020년부터 벌어진 2년여간의 정확하게 며칠인가요? 정확하게 보겠습니다. 정확하게 639일, 639일, 639일 16시간 22분 32초 지나고 있는 약 2년여간의 법정 소송이 거의 끝났다. 즉 종전 선언, 리플과 SEC의 대표가 만나서 종전 선언을 기대해도 좋다는 것을 우리에게 확신시켜주고 있다는 내용의 메시지가 방금 제가 소개해드린 이 문장에 들어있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리플 투자자들이 트위터에 안도감을 표현했다. Express their relief on Twitter, thereby possibly, 오늘 마지막 문장입니다. Changing the market sentiment for XRP to positive. 그렇기 때문에 리플에 대한 시장 심리가 positive, 긍정적으로 바뀔 가능성이 있다 라는 메시지까지 드리면서 여러분께 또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59, 자, OB 가격 한번 더 체크해 드리고요. 자, 나쁘지 않습니다. 자, 우리는 열심히 잘 하고 있기 때문에 제 방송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신 모든 분들은 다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코인우먼 이따가 7시에 또 그 좋은 영상 하나 올라갈 거니까요. 뭐 추천해 드릴게요. 뭐 돈 드는 건 아니니까요. 아마 여러분 도움 될걸요? 도움 될걸요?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그렇게 하시면 되겠다라는 말씀까지 드리겠습니다. 또 저희 채널도 같이 알림 설정해 두시면 저희는 오늘 방송 좀 늦었으니까 이따가 6시 반쯤에 올려드릴까요? 6시 반이 좋겠죠? 6시 반에 제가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잠시 후에 6시 방송 때 또는 6시 30분 방송 때 뵙겠습니다. 자, 여러분 리플 화이팅! 여러분 고생 많으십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